4년 전에 사서 4년 동안 쓴 찐 후기를 바탕으로 아이패드 공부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의대 입학하면 정말 정말 공부량이 많거든요. 220장 정도가 되는데요. 필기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자료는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공부에 유용한 어플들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공부 어플 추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평소에 대학생이신데 아니면 대학 입학을 앞두고 계신데 또는 메디컬계 입학을 앞두고 계실 때 또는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패드가 필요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4년 전에 사서 4년 동안 쓴 찐 후기를 바탕으로 아이패드 공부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이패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한의대 입학하면 정말 정말 공부량이 많거든요. 제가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1학년 때 했던 필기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제가 1학년 때 했던 필기인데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이런 내용들을 공부했답니다. 인체 해부학 중에 배 부분에 관련된 지금 PPT예요. 근데 이 PPT 장수만 220장 정도가 되는데요. 네, 220장 정도가 되는데 이게 인체 해부학 중에 오로지 배 부분에 관련된 부분의 PPT 양입니다. 근데 우리 몸은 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체 전신을 다 배우다 보면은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 될 유인물이 이제 수천 장이 됩니다. 근데 이 수천 장을 일일이 다 정말 프린트해서 볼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정말 한의대생뿐만 아니라 다른 메디컬계 학생들한테도 정말 아이패드는 필수템이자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에요. 지금부터는 그러면 제가 4년 동안 열심히 썼던 찐 후기를 바탕으로 수업 중 필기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자료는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공부에 유용한 어플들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필기할 때 어떤 어플들을 쓰면 좋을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필기의 양대 산맥 어플들은 노타빌리티랑 굿노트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두 어플 다 장점이 너무 뚜렷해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노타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강의 중에 필기를 할 때 너무 좋고 강의 후에 복습할 때도 최고의 어플이에요. 굿노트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공부를 할 때 그리고 필기를 정리할 때 정말 유용한 어플입니다.
우선 노타빌리티 어플에서 이런 식으로 강의 필기들을 진행하는데 노타빌리티 어플의 가장 좋은 점은 여기 녹음 기능이 있다는 점이에요. 수업 시간에 녹음을 켜놓고 해당하는 부분에 필기를 하면 같이 녹음이 병행돼서 진행이 돼요. 이렇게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동을 해서 배에 있는 혈관들 이렇게 타이핑을 치면서 필기를 진행해주고, 나중에 수업이 끝나고 수업을 복습하고 싶을 때 복습을 하다가 이 부분 강의 다시 듣고 싶을 때 눌러보면 배에 있는 혈관들 이렇게 필기를 했던 당시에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던 말이 같이 나오면서 내 필기가 이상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일 때 다시 수업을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통 강의는 노타빌리티로 필기를 하고 그리고 강의 복습을 했고, 공부는 굿노트에서 활용을 했습니다. 굿노트에서 내가 만들어 놓은 자료들을 이렇게 보면서 복습을 하고, 복습하면서 궁금한 부분들에 이렇게 형광펜을 쳐가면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도 만들 수 있는데요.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갖고 온 뒤에 해당 부분을 펜슬로 요 펜슬 기능으로 지워줘서 나중에 요 부분만 보면서 이 부분이 어떤 내용이었지? 라고 다시 공부를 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를 만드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패드에는 듀얼 모드를 활용할 수 있는데 제가 두 어플을 쓰는 이유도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강의 중 필기를 열심히 해놓고 오른쪽 굿노트로 저만의 공부 자료를 만드는 거예요. 가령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이렇게 올가미를 해준 뒤에 복사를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창으로 가서 꾹 길게 눌러주고 붙여넣기를 하면 사진이 그대로 이동이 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자료처럼 이렇게 지어주셔서 왼쪽 그림만 확대해서 보신 뒤에 공부하시고 다시 오른쪽 그림을 보면서 아, 이게 맞구나, 이런 방식으로 공부 자료를 만드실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왼쪽 노타빌리티에서 강의를 필기하고 강의를 복습하고 오른쪽 굿노트로 넘어와서 자료를 이렇게 복습하거나 새로운 자료를 만들어서 공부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자료 만들 때 유용한 어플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책 스캔을 하는데 캠 스캐너가 정말 유용합니다. 수업을 듣다 보면은 교과서로 진도를 나가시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교과서에다 열심히 필기를 했는데 또 이렇게 무거운 책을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만 캠 스캐너로 찍어서 아이패드에 두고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내가 갖고 있는 교과서에서 필요한 부분을 발췌하고 싶을 때는 그 부분도 스캔해서 아이패드에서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개인이 소장한 책을 복사해서 개인의 공부 용도로 사용하는 스캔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참고해 주셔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교수님께서 수업하신 페이지 부분을 아이패드에서 다시 보면서 공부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핸드폰에서 저는 캠스캐너를 활용해서 스캔을 합니다. 캠스캐너 어플에 들어갑니다. 여기 촬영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촬영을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진을 찍고 페이지를 잘 조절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다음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 스캔한 거와 거의 유사하게 이런 화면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체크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스캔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가끔 유용하게 사용했던 거는 여기서 이제 텍스트 인식하기 버튼이에요. 한의대에서는 아무래도 한자로 된 책을 볼 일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한자를 타이핑하기 불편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텍스트 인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교재에 내가 한 필기까지 텍스트를 같이 인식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한자 부분과 한글 부분까지 대부분 좀 정확하게 인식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문자만 인식해서 내보내기로 텍스트로 보내서 공유를 할 수도 있고, 또는 그냥 이런 텍스트 인식 기능 없이 이 PDF 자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PDF 공유를 눌러서 저는 아이패드를 쓰기 때문에 에어드롭으로 공유를 해줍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채영의 아이패드가 떴죠. 그러면 아이패드의 공유 버튼을 누르고 이쪽에서 이제 공유를 받았다고 말이 옵니다. 그러면 이제 굿노트를 눌러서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이렇게 하시면 아까 스캔했던 내용을 그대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새로운 필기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료 만들 때 유용한 어플은 이제 네이버 사전과 write hanja 어플입니다. 한의대생인 저는 정말 한자를 찾아볼 일이 많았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write hanja 어플을 많이 썼어요. 근데 한자뿐만 아니라 영어 단어나 국어 사전도 찾아볼 경우에는 네이버 사전 어플을 정말 유용하게 썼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한자나 궁금한 한자 또는 단어가 나오는 경우에 저는 write hanja 어플하고 네이버 사전 어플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write hanja 어플을 사용해서 듀얼 모드로 본 상태에서 요 한자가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면은 여기에 나오죠. 며느리 부. 그래서 이 write 한자를 주로 많이 쓰는 이유는 다른 한자 사전은 요 검색 버튼을 눌러야 이 한자가 뭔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write 한자는 쓰면은 바로 밑에 유사한 한자들을 보여주면서 뜻과 음을 알려주니까 굳이 검색을 누르지 않고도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확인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이버 사전도 매우 유용한데요. 영어 사전에서 궁금한 단어가 있을 때는 이렇게 따로 타자를 치거나 자판을 쓰지 않고도 검색을 해서 단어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린 어플은 한글 문서 작성에 유용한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노트북은 너무 크고 무겁고 그걸 들고 학교를 가거나 카페를 가기 어려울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는 폴라리스 오피스 어플로 간단하게 한글 파일을 만들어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에 들어가시면요, 한글 파일을 매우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한글 파일을 누르시면 이렇게 파일이 생성되는데요. 기능이 제약되는 측면이 좀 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는 대부분의 기능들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나 학교에서 급하게 문서 작성을 해야 될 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문서 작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한글 문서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PDF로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서 굿노트에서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방금 작성한 한글 파일을 이렇게 PDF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꿀팁! 무료로 PDF 파일을 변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폴라리스 오피스 어플 같은 경우에도 PDF를 변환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는 유료여서 저는 잘 사용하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컴 오피스 뷰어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한컴 오피스 뷰어로 이렇게 한글 파일을 열 수도 있고, 이 한글 파일을 PDF로 전환해서 공부에 활용하고 싶을 때는 인쇄 버튼을 눌러서 이 부분을 확대해 줍니다. 그럼 이게 지금 PDF로 인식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시 굿노트로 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그럼 이렇게 한글 파일을 무료로 PDF로 전환해서 공부에 활용하실 수 있어요. 자, 수업을 열심히 듣고 필기를 하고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해야 될 텐데 아이패드 어플 중에서 암기에 가장 도움이 되는 어플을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추천해 드릴 어플은 퀴즐렛입니다. 퀴즐렛은 노트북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언제 어디서나 복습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어플입니다. 퀴즐렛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단어 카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공부했었을 때 만들어 놓은 자료인데 낱말 카드를 보면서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복습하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낱말카드 기능뿐만 아니라 학습하기 기능을 통해서는 이렇게 객관식과 주관식을 모두 풀어보면서 내가 제대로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부에 유용한 어플 소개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 드릴 공부에 유용한 어플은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는 인체 해부학으로 유명한 책인데요. 굉장히 두꺼운 책이 이 어플 하나에 다 담겨 있습니다. 가격대가 좀 있는 어플이다 보니까 저도 1학년 때 구매를 좀 망설였었는데 한 번 구매해두면 평생 잘 사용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특히 해부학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되게 잘못된 정보나 사진들이 많아서 아틀라스를 구매해 두시면 확실하게 정확한 정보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어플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아틀라스를 한번 접속해 볼게요. 아틀라스를 들어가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는데 지금 공부하면서 궁금한 부위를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근육을 눌러주면 이 근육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근육의 origin insertion, 그리고 신경지배 부위까지 이렇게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구조가 궁금하면 여기 근육을 누르고 하이드 버튼을 눌러주면 근육 밑에 어떤 구조들이 있는지 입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아이패드를 제가 4년간 써본 노하우를 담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4년 동안 쓰다 보니까 정말 너덜너덜해진 제 아이패드와 오늘 영상을 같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 유물 같은 아이패드를 보내주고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새로운 아이패드를 사서 구매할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살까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웬만하면 구매를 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이패드는 또 활용도에 따라서 본전을 뽑으시는 분들도 있고 영상만, 넷플릭스와 같은 영상만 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제 영상으로 아이패드를 공부에 활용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안녕!